가톨릭 상지대학교는 교육부와 한국장학재단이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 파란사다리 사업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뤄냈다. 특히 참여대학 중 사업평가에서 일 위를 차지하여 평가 우수 대학으로 지정돼 사백오십만 원의 인센티브도 받게 됐다. 가톨릭 상지대학교는 이천이십사 년 파란사다리 사업 대구 경북권 주관대학으로서 총 이십 명의 취약계층 학생을 선발해 말레이시아 세기 유니버시티에서 사 주간 어학연수와 직무연수 등의 해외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다. 외식 창업조리과 성인학습자 학생들이 전국 요리 경연대회에 참가해 연이어 수상했다. 지난 오월 사일부터 오일까지 서울 양재동 에이티센터에서 개최된 이공이사 제이십일 회 서울국제 푸드앤테이블웨어 박람회에서 외식 창업조리과 이 학년 이 팀이 참가해 각각 금상과 은상의 영광을 차지했다. 이에 앞서 지난 사월 이십팔일 경기도 수원시 컨벤션센터에서 진행한 이공이사 경기미 김밥 페스타 K푸드 김밥 대전에서 외식 창업조리과 이 학년 재학 중인 윤서영, 박혜영 학생이 전체 삼 위를 차지해 경기도지사상을 수상했다. 제사십삼 회 스승의 날을 맞이해 사회복지과 고윤아 교수가 인재 양성과 교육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로 교육부 장관 표창장을 받았다. 고윤아 교수는 이천오 년부터 현재까지 십구 년간 사회복지과 교수로 재직하면서 사회복지사 양성 및 취업에 필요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과 지역사회 정신건강을 위한 재직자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 사회복지 분야 우수 인재 양성에 많은 기여를 했다. 가톨릭 상지대학교는 제오십삼 회 밤족골 춘계체육대회를 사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이틀간 대운동장에서 개최했다. 이번 춘계체육대회에서는 총 네 개의 연합팀으로 나눠 축구, 농구, 피구, 발야구, 팔백 미터 계주 등 구기 종목을 비롯해 푸짐한 경품이 걸린 이벤트 게임으로 이틀 동안 진행했다. 대운동장 스탠드를 가득 메운 학생들은 승리를 위해 열띤 응원을 펼쳤으며 또한 팀을 대표하여 나온 선수들은 매 경기마다 뜨거운 경쟁으로 멋진 경기를 선보였다. 가톨릭 상지대학교 성인학습자 학생들의 단합과 화합을 위해 이천이십사 학년도 밤족골 단결활동을 오월 십일일에 대운동장에서 개최됐다. 이번 행사에는 야간학과, 주말반학과, 성인학습자 전담학과를 비롯해 학사학위 전공 심화과정, 산업체 위탁 구미반, 상주반 학생 등 총 삼백여 명의 성인학습자 학생들이 참여했다.
행사에 참여한 학생들은 다른 학과의 성인 학습자 학생들과 함께 교류하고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을 갖게 되어 무척 즐거웠다고 소감을 밝혔다. 가톨릭 상지대학교는 오월 한 달 동안 전체 일 학년 재학생들이 세븐업 프로젝트에 필수로 참여하도록 되어 있다. 스텝 원부터 스텝 세븐까지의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어 세븐업이라 불리며 모든 학과와 반들이 섞여 수업이 없는 금요일에 약 여덟 시간 동안 농은 수련회에서 진행됐다. 프로그램에 참가한 학생들은 팀별 게임을 통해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었고 my story를 작성하며 똑똑하게 화해하는 법과 공감대화, 의사 전달하기, 감정 단어에 대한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다. 한국장학재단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국가장학금 일 차 신청기간이 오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대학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교무학생처에는 재학생들이 교내외 전동 킥보드 이용과 관련해 본인의 안전뿐만 아니라 타인에게 줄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올바른 전동 킥보드 이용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인성교육센터에서는 학생들의 인성함양과 건강한 대인관계를 만들기 위해 인성교육 프로그램 땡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 학생들에게는 교목처에서 그라찌의 음료 쿠폰과 참여 확인서를 드립니다.